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추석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추석 다꾸부터는 요 프롬니의 데이노트로 해주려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숫자 스티커만 붙여왔습니다. 사실 제가 원래 이걸 한 장을 전에 썼었어요. 생각보다 이게 노트가 되게 큰 거예요. 조금 부담스러워서 다른 노트를 썼었는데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쓸 때는 이렇게 쓰기보다는 이렇게 돌려서 써보려고 합니다. 일단 스티커부터 골라줘야 하는데 이거는 제가 약간 전통 느낌 나는 스티커만 모아놓은 파일이에요. 먼저 저번에 작당모의에서 콜라보로 받아온 이 콜라보 스티커를 써주려고 해요. 원래 이렇게 큰 스티커였는데 보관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임의대로 잘라서 보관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 뚜뚜상점 마켓에서 이렇게 전통 마테들을 많이 샀는데 이 마테도 활용을 하고 또 기존에 있었던 전통 마테들도 같이 써줄게요. 제가 전통 느낌을 되게 좋아해서 그래도 모은다고 모았는데 이렇게 창호 틀 같은 마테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단청 느낌의 마테도 있고 그다음에 크리미크럼즈 전통 마테도 있습니다. 기와 마테도 최근에 구매를 했어요. 일단 이 안에서 한번 써볼게요. 일단 위에는 이 마테를 붙여볼까 하는데요. 이거는 몇 달 전에 월간 마테전에서 구매한 마테예요. 여기 아래에는 이 약과 마테 붙여줄게요. 이 매듭 마테도 써주고 싶은데 스티커 붙이면서 빈 공간에 조금씩 붙여볼게요. 그러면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배치가 이미 정해져 있는 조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먼저 붙여줄게요. 이렇게 만들어져서 기름칠 대서 쪄진 다음에 완성품이 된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나머지들 붙여줄게요. 이거는 여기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일단 이 정도 붙이고 소스 붙여줄게요. 노랑이랑 연두 섞어서 날짜 붙여줄게요. 이날은 추석 연휴가 시작됐던 9월 28일의 일기입니다. 제가 이날 시장에 가서 전도 사고 떡도 샀어요. 그래서 마켓이라고 붙여줄게요. 8시 넘어서 갔는데도 사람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산 전이랑 떡이랑 이런 것들은 추석 연휴 내내 아주 야무지게 다 먹었습니다. 일단 여기 반장은 다 사용을 했고 요 위에는 나중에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기 쓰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매듭마테를 붙여주고 싶어서 살짝 띄어서 글씨를 썼어요. 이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키스컷 붙여주고 진짜 마무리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1일차 추석 다꾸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번째 추석 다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다꾸는 요 유보라 작가님 스티커를 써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같이 쓸만한 것들도 골라왔습니다. 먼저 마테 먼저 붙여줄게요. 그리고 이 크리미크럼즈 마테를 레이어드해서 붙여줄게요. 그리고 밑부분에는 요 폴랑 직원 콜라보 마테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테는 다 붙여줬습니다. 같은 색감으로 붙여주니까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거는 풋소년의 스티커예요. 모조지 재질은 아니고 스티커 재질입니다. 이 스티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니, 뭐가 묻은 줄 알았는데 한지 느낌으로 되어 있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 매듭마테도 너무 쓰고 싶어서 이 홍색하고 연분홍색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티커 조금만 더 붙이고 붙여볼게요. 근데 이게 추석보다는 설날 느낌이 조금 있어요. 여기에 복주머니가 있어서. 하지만 저는 추석에 <laughs> 사용하겠습니다. 이거는 하트십 모조지인데 좀 테트리스처럼 잘라서 배경으로 써볼게요.
그리고 매듭마테 붙여줄게요. 이렇게 해서 스티커 한 장 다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알스랑 수스 붙여줄게요. 제가 사과대추를 좋아하는데 이날 올해 처음으로 사과대추를 먹어서 애플 주주부라고 붙여줄게요. 이렇게 알스까지 붙여줬고 저는 일기를 쓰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키스컷을 조금 붙여줄까 하는데 이거는 지제스튜디오 키스컷이에요. 이번 통판에서 구매를 했는데 방금 택배가 와서 이것도 써줄까 합니다. 방금 받고 스크랩까지 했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엄청 작은 뽀짝이까지 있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솔직히 티는 많이 안 나는데 괜히 만족스러운 느낌 아시죠? 이거는 무심하나로 펄믹스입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이거 조금만 붙여주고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살짝 색감만 주고 마무리할게요. 그러면 2일차 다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추석 다꾸는 황예지 작가님의 이 한복 스티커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작년 겨울인가 서일페에서 사온 스티커인데 아껴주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씩씩인더하우스 스티커인데 같이 쓰면 어울릴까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이번에는 이 팔각형 창틀 스티커를 이용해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테는 뚜뚜상점 마테 써줄게요. 갑자기 이 방향이랑 이 방향이랑 헷갈리는데 이 방향이 뭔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붙이고 반대편도 바꿔줄게요.
그리고 얘는 기와마테 붙여줄게요. 요 사이에 이 스티커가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서 이 하얀색 부분을 파줄게요. 이렇게 파줬습니다. 일단 가장 큰 이 스티커부터 붙여줄게요. 종이가 완전 박살이 났어요. 뭔가 이게 더 무드가 어울릴 것 같아서 이 스티커로 붙여주겠습니다. 여기 나온 부분은 잘라줄게요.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는 다 붙여줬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이제 알스랑 소스 붙여줄게요. 이날은 남은 나물들로 비빔밥을 만들어 먹어서 비빔밥이라고 적어줄게요. 이 두 가지 색깔 섞어서 붙여줄게요.
이렇게 하고 일기 쓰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빈 부분에 여기 뽀짝이들 조금만 붙여주고 마무리 해줄게요. 오늘은 키스컷은 생략하고 이렇게 마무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번째 추석다꾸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크리미크럼즈 청양팩에 있었던 요 두 스티커 사용해줄게요. 스티커가 약간 밤 느낌이라 마테는 이런 밤 하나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밑에는 반 나눠줘서 아랫부분만 쓸게요. 이렇게 마테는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요 매듭 마테도 붙여줄게요. 그러면 이제 스티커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마음에 들었던 두 개를 골라왔는데요. 옆에서는 강강술래하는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원래 이 모조지도 쓸까 해서 가져왔는데 여기에 이미 달이 있어서 다음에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스티커를 여기에다가 붙여주고 싶어서 이 매듭마테는 아래로 내려줄게요. 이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둘이 서 있는 게 너무 귀여워서 이것도까지 붙여줄게요.
이렇게 스티커는 마무리하고 알쓰랑 소스 붙여줄게요. 이날은 10월 1일의 일기예요. 1일이니까 월까지 같이 붙여줄게요. 이날 한강에 드론쇼가 있어서 한강에 놀러갔어요. 그래서 드론이라고 붙여줄게요. 이날 진짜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 가려고 줄 섰는데 줄이 길어서 그것도 기다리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힘들었지만 라면도 먹고 잘 즐기다 왔습니다. 드론쇼가 또 신기하고 재밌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일기를 쓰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기를 쓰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이 키스컷만 붙이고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해서 4일차 추석 다꾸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다꾸는 프리즐프렌즈 사군자 병풍 스티커로 해줄게요. 마테로 쓸 수 있는 뒷대지가 있긴 한데 제가 쓰고 싶은 마테가 있어서 그 마테에 써줄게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먼저 다꾸에 쓴 마테라서 이걸로 써줄게요. 이렇게 마테는 다 붙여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티커 붙여줄게요.
좀 순서는 틀렸지만 매난국 쪽이 좀 이어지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해서 한 장 다 사용했습니다. 그럼 옆부분에 이 매듭마테 조금 붙여줄게요. 이거는 크리미크럼즈 제품이에요. 여기는 뭔가 애매해서 이쪽에만 붙여줄게요. 다꾸와는 굉장히 어울리지 않지만 이날 피자를 먹어서 피자라고 붙여줄게요. 그래도 나름 불고기 피자를 먹었습니다. 갈색으로 날짜 붙여줄게요. 그러면 일기 쓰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 빈 공간이 아무래도 계속 신경 쓰여서 이거 홍색 매듭으로 살짝만 붙여줄게요. 이게 이름이 홍색이긴 한데 약간 자주빛 느낌이에요. 여기 검은색 뽀짝이만 붙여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근데 검정색 뽀짝이 좀 별로죠? 생각보다 별로여서 여기까지만 붙여줄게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다꾸도 마무리해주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